얼마 전에 뭘 올릴까 고민하던 도중에 제 채널에 올라왔던 영상들을 쭉 보는데 힐링 게임을 엄청나게 많이 다뤘더라고요. 첫 영상부터 바로 얼마 전까지 말이죠. 게임들 말고 이런 주제도 있었습니다. 힐링 게임은 뭐 어떻게 즐겨야지 힐링 게임인가 하면서 힐링 게임에 대해서 깊게 고민을 했었는데요. 좀 더 생각하다 보니까 이상한 거를 발견했습니다. 힐링 게임 힐링 게임 하는데 어떤 거는 힐링 게임이고 어떤 거는 안 힐링 게임인가요? 이 정확한 분류가 없더라고요. 힐링 게임을 구글에다가 검색을 해봤더니 북아일랜드 싱어송라이터인 밴 모리슨이 발표했던 The Healing Game이라는 곡만 나올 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만 쓰는 용어였던 거죠. 그러면은 이 분류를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직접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어떤 게임이 힐링 게임일까요? 힐링 게임에 대해서 정말 많이 다뤘기 때문에 이거 봤었던 내용 같은데요 라고 하셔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큰 틀은 비슷하니까요. 다만 좀 더 깊게 나눠보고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 게임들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요? 일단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장르를 지칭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만 쓰는 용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용어가 언제 사용되나 쭉 훑어봤더니 분위기를 가진 게임들을 통칭하는 용어로 사용이 됩니다. 아, 힐링된다 하는 그런 분위기를 가지거나 하면은 분류를 묶어서 얘는 힐링 게임이야 라고 하는 거죠. 그런 데서 흔히 뽑히는 게임들은 이렇습니다. 사막을 탐험하는 게임인 저니, 농사하는 게임인 스타듀밸리, 전투, 탐사 위주 게임인 테라리아, 샌드박스류 게임인 마인크래프트, 생존 게임인 굶지마 등등 이런 친구들이 힐링 게임 하면은 가장 많이 뽑히더라고요. 이 친구들은 비슷해 보이지만 장르적인 공통점은 없죠. 비슷한 게임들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다가도 조금 깊게 보면은 다들 하는 방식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각자의 방향대로 쭉 가기에 어느 정도 진행하다 보면은 서로 공통점이 사라지죠. 테라리아 같은 경우 처음에는 집을 짓고 느긋하게 하하호호하는 그런 게임이지만 나중에는 행성 파괴 무기를 들고 보스를 두들기는 그런 게임이죠. 마인크래프트는 소소하게 힐링도 가능하지만 건축 시뮬레이터라 너무 많은 게 가능하죠. 장르적인 공통점은 거의 없지만 목표치나 동기 부여에서 비슷한 점이 조금 존재합니다. 예시를 들어드릴 건데요. 이 예시들은 전부 제 의견일 뿐입니다. 콕 집어서 뭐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사람들은 롤이 질병 게임이라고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롤 하는 게 힐링 게임일 수도 있죠. 그치만 경쟁 게임은 힐링 게임류에서 빼겠습니다. 언급이 된 거를 본 적도 없고요. 일단 비주얼이 조금 아름답거나 독특해야 됩니다. 눈을 확 사로잡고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끔 해야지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강점을 가져갈 수 있죠. 특히 힐링 게임들이 이런 점들이 되게 많은 게요. 보통의 게임들이라면 시인성 문제 때문에 타협하고 어느 정도 절제할 만한 부분들도 일부러 과도하게 표현하고 느낌을 살림으로 인해서 이쁜 장면을 만들고 눈에 기억을 남기곤 합니다. 왜 이렇게 비주얼이 이쁜 힐링 게임이 많을까요? 제 생각입니다만 이런 종류의 게임들은 다 템포가 느리잖아요. 한 번에 훅 하고 치워버리는 게임은 거의 없고 느긋하고 오랫동안 즐기는 게임들이 많죠.
긴 플레이 타임 동안 지루하게 만든다면 그건 힐링 게임이 아니라 그냥 힐링 모시기 정도겠죠. 그렇기에 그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눈이 즐겁고 귀가 즐겁게 만든 게 아닐까요? 아예 비상업용으로 본인이 만들고 직접 즐기는 게 아닌 이상 이런 이유가 타당하다고 봅니다. 난이도가 쉽고 행동을 하면 보상이 무조건 주어집니다. 조작 난이도가 굉장히 단순한 편이 많습니다. 키보드에서는 WASD랑 E 버튼 정도, 마우스 클릭, 우클릭 정도로 끝내는 게임이 많습니다. 또한 실시간 게임이 아닌 경우가 꽤 있습니다. 아니면 실시간이지만 시간이 널널하거나, 이렇게 되면 조작 난이도가 쉬워지면서 말씀드린 여유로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지죠. 거기에 퀘스트가 들어간다면 굉장히 쉬운 퀘스트를 주곤 합니다. 캐릭터가 50의 일을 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하면요, 30 정도의 일만 해도 하루 퀘스트를 끝내게 만듭니다. 그리고 남은 20은 플레이어의 자유로 만드는데 그동안 집도 꾸며본다든가 서브 퀘스트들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런 자유로움 덕분에 타이트한 게임들보다 상대적으로 해야 한다라는 압박감에서 벗어나며 반드시 보상이 주어지기에 만족감이 올라갑니다. 또한 그 구조가 너무 단순하면 빨리 질리기에 파고드는 요소를 굉장히 많이 뿌려놓는 게 보통입니다. 마음에 들어서 파고들었더니 또 희귀한 보상이 있고 그게 계속해서 선순환을 이끌어가는 거죠. 우리가 게임을 재밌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재미의 정도를 숫자로 잠시 표현을 해보자면은 힐링 게임류는 80에서 한 105 정도로 좀 제한하는 느낌입니다. 아주 일부러 말이에요. 100점 정도의 재미를 느낄 경우 플레이어가 오 완전 엄청 재밌다라고 생각한다고 치면은 유행하는 게임들의 경우 100에서 150 정도의 이제 재미 정도를 부여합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재미를 주는 거죠. 이게 취향에 맞고 즐겁다면 이게 계속 되겠지만 재미에 빠르게 익숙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100에서 145 이제 이렇게 재미의 역치가 줄어들기 시작하며 나중에는 질리거나 재미를 느낄 수가 없게 되어버리죠. 적어도 제 경우에는 그랬어요. 롤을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재밌게 즐겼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즐거움보다는 뭐라고 해야 될까? 정에 기대서 하는 느낌이 되게 강했죠. 그래도 뭐 꾸준히 해왔던 게임이고 뭐 이거 아니면 딱히 할 게임이 없기도 하고, 근데 그러다가 뚝 하고 끊어지면서 그 게임을 치워버리게 되었습니다. 힐링 게임류는 말씀드린 것처럼 뭐 80에서 105 이 정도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재미를 부여하기에 어쩔 때는 조금 지루한 과정의 반복이지만 소소한 행복을 찾을 때도 있고 누가 봐도 재밌고 즐거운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은근히 재밌고 은근히 계속 하고 싶어지곤 합니다. 우리 인생에 단맛만 존재한다면 우리는 단 아이스크림이나 설탕류를 좋아할까요? 아마 거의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 단맛, 쓴맛, 뭐 감칠맛, 떫은맛, 매운맛은 뭐 통각이랬는데 아무튼 그런 다양한 것들이 존재하기에 단맛을 좋아하죠. 제게 힐링게임은 그런 느낌입니다. 재미를 의도적으로 제한하는 느낌.
더 단맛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소금을 뿌리고 짠맛을 만들어 놓는 느낌. 다만 이게 아쉬운 경우도 많습니다. 세상엔 힐링 게임을 목표로 하는 게임이 되게 많아요. 그런 카테고리로 묶이는 친구들을 쭉 찾아보면은 여러분 상상 이상으로 많은 거에 좀 놀라실 겁니다. 저도 이거 스팀 태그로 좀 찾아봤는데 몇백 개 단위를 넘어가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 정도로 게임이 많았었단 말이야? 라고 할 정도로. 그러나 이런 수많은 게임들 중에 우리가 좋아하는 힐링 게임류는 적습니다. 스타듀밸리가 괜히 10년 넘게 장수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오묘한 재미의 밸런스를 잡지 못해서 너무 달게 만들어버리거나 너무 짠맛만 가득한 게임을 만들어버린 게임들은 흔히 말하는 느낌은 있는데 재밌다는 느낌은 없는 그런 게임들이 되어버리곤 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힐링 게임은 게임이라는 이제 장르의 1등이 목표가 아니라 한 4등, 5등을 목표로 하는 느낌입니다. 먹을 거 없으면 자주 가는 단골집 있죠. 맛있긴 한데 우선순위는 아닌 뭐 그런 집. 그런 거를 목표로 해야지 성공을 하나 봅니다. 뭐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힐링 게임류가 너무나도 재밌어가지고 100, 200 이러면서 도파민 터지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냥 개인 차이인데 분류를 조금 해보고 싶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제가 게임을 분류할 때 이런 기준들을 세워서 평가를 할 거고 이거를 충족하면 힐링 게임이라고 부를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제 기준과 다른 평가 기준이 있으신지 조금 궁금합니다. 덧붙여서 좀 더 말씀드리자면은 힐링 게임은 무조건 쉬워야 한다고 봅니다. 왜냐면 제가 이번에 친구들이랑 놀러 갔었는데 힐링 게임 하면 흔히 떠오르는 게 낚시잖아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낚시를 하러 가자고 계속 쪼르고 쫄라가지고 성사를 시켰는데 친구들은 되게 잘 낚였지만 저는 하염없이 찌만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가끔 오는 입질은 모두 놓쳐버리고 물고기가 떡밥만 먹고 도망가기 바빴죠. 저는 이런 게임류에서 흔히 나오는 게 낚시니까 낚시가 세상에서 제일 쉬운 그런 취미인 줄 알았는데 생각 이상으로 고통스럽고 어렵더라고요. 좌대 낚시인데도 이럴 줄 몰랐죠. 그래서 조금 씁쓸하게 돌아왔습니다. 그걸 보면은 힐링 게임은 이런 좌절감을 느끼지 못하도록 굉장히 쉬워야 한다고 주장하고 싶네요. 여러분 의견을 여쭤보다가 뭐 딴 길로 샜네요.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의 힐링 게임 기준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어차피 뭐 정해진 게 없으니까요. 자유롭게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